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누아투 산토섬 남쪽의 아이들을 만났습니다. 네, 저희가 강을 건너고 있는데 옆에서 아이들이 놀고 있어서 아이들을 만나게 됐는데 저희한테 이렇게 코코넛을 가져다 주더라고요. 네, 정말 감사하게도. 네, 근데 그 코코넛을 열어보니까 안에가 다 말라 있었습니다. 그래서 마실 수 있는 코코넛을 가져다 줄 수 없냐고 물어봤더니 옆에 코코넛 나무에 올라가 가지고 지금 5개를 따서 저희에게 주려고 지금 껍질을 까는 중입니다. 이 껍질이 정말 단단하더라고요. 두껍고 정말 까는 게 쉽지 않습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온도는 40도인데 정말 땀을 뻘뻘 흘려가면서 저희의 코코넛을 따주더라고요. 네, 정말 시원하고 맛있었습니다. 네, 정말 너무 감사하고 바누아투에서 잊지 못할 추억 중에 하나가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정말 수고 많으셨고, 네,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세요. 안녕.